여러분의 삶 가운데 고난이 다 떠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생활 속에 가난의 문제, 빈곤의 문제도 해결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때로는 무서움과 공포, 두려움과 공포가 여러분의 마음과 심령 가운데서 다 사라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육체적인 고통, 질병의 문제, 이것까지도 완벽하게 치료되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삶의 모든 문제로부터 여러분은 자유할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런 지금 제가 열거한 우리 일상에서 느끼고 당하고 겪는 이런 인생의 질고의 문제, 이것으로부터 우리는 벗어나야 되는데, 탈출해야 되는데, 이것을 극복해야 되는데, 이것을 벗어나고 탈출하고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돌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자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기록한 요엘 선지자는 그 당시 요엘이 살고 있는 유다 왕국의 실체는 참으로 참담했습니다. 유다 땅에 지금까지 없었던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메뚜기 떼가 곡식을 모조리 갉아먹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황폐해졌습니다. 얼마 전에도 북아프리카 쪽에 메뚜기 떼가 창궐해서 계속 올라갔죠. 그것 때문에 세계 식량의 문제가 생길까 봐 세계 뉴스에 다 그것이 보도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마 그때에 유대 땅에 메뚜기 떼가 곡식을 모조리 갉아먹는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말씀에 보면 요엘서 1장 4절에 보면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먹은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그래서 팥중이, 메뚜기, 느치, 황충, 이것은 다 메뚜기과에 있는 그런 곤충을 이야기하는데 핥아먹고 쓸어먹고 때로 와서 먹고 완전히 다 말갛게 벗겨 먹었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새 술을 만들어야 되는데 메뚜기 떼가 다 먹어버렸으니 이제는 새 포도주를 담을 포도조차 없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때에 외국의 강대국이 쳐들어와서 모든 남자 청년들, 모든 장부들이 다 징집이 되어서 전쟁에 나가서 수없이 많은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 약혼했던 약혼자를 잃어버린 그런 젊은 처녀들이 재에 앉아서 상고 굵은 베옷을 입고 통곡하는 소리가 온 나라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제물로 드릴 곡식이 없으니까 소제도 드리지 못하고 부어드릴 포도주가 없으니까 전제도 드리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에서 제사장을 비롯한 모든 신앙인인 하나님의 백성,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통곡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이 오늘 요엘 시대의 이스라엘, 다시 유다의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기쁨이 증발해버린 것입니다. 눈을 씻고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 없는 것이 기쁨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일상의 삶 가운데 기쁨이 충만합니까? 은혜가 넘칩니까? 아멘 좀 하십시오. 여러분의 삶 가운데 기쁨이 넘치고 은혜가 넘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나 조금 전에 아멘하지 못했던 여러분의 심정을 제가 왜 모르겠습니까? 어쩌면 우리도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고난 때문에 혹은 생활고 때문에 또는 질병으로 인한 정신적이고 육체적인 고통에 시달리고 또 이 나라는 평화가 없어서 늘 두려움과 공포, 저우의 정은이가 핵무기 또 잘못 쓰면 없잖아, 이러한 두려움, 공포 이런 것이 있기도 합니다. 이런 현실의 자리에서 여러분 벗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현실에서 우리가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필요한 것이. 그것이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디로 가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신 분입니다. 그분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애가 크신 분, 거기에다 복의 근원이 되시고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시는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 아버지께 돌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면 아버지께로 가야 되는데 아버지께로 가는 방법은 무엇이냐는 거예요. 어떻게 가냐 도대체? 어떻게 가느냐? 아버지께 가는 방법으로서 회개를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자신을 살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지나온 자취를 살피시기 바랍니다. 지나온 날을 자세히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그 안에서 내가 잘못한 죄를 낱낱이 찾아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죄에서 돌아서야 합니다. 그것이 아버지께로 가는 방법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그분 하나님께로 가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방법에 관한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요엘서 2장 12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이제라도, 늦었지만 너희들 늦었다고 생각하냐? 너희들 망했다고 생각하냐? 너희들 절망이라고 생각하냐? 이제는 끝났다고 생각하냐? 아니다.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사랑 가득한 우리 아버지, 영원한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초청입니다. 너희는 이제라도 내게로 돌아오라. 여러분, 이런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첫 번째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합니다. 마음을 찢자. 아멘. 마음 찢어야 됩니다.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마음을 찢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12절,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께로 내게로 돌아오라 그랬습니다. 마음을 찢는 모습은 마음을 다하여 금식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해서 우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하여 애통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음을 찢는 모습입니다. 옷을 찢는 것은 형식적인 신앙입니다. 여러분이 이 시간에 예배 드리기 위해서 이곳에 왔는데 그냥 예배만 드리고 간다, 형식입니다. 이건 형식이에요. 그런데 이 시간에 여러분이 예수를 만났다, 이거는 진심이 되는 거죠. 여러분 이곳에 왜 왔습니까? 주님 만나기 위해서 왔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주님 만나야 합니다. 주님을 만나면 오병이어의 기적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나타날 줄 믿습니다.
주님을 만나면 여러분은 마음의 위로를 얻을 것이고 평안을 얻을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면 여러분의 질병에서 여러분 치유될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면 주님의 능력이 여러분에게 들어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냥 왔다가 가는 것, 그냥 예배만 드리고 가는 것 아무 의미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 예수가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그 예수가 나의 삶을 은혜의 길로 인도하는 것이고 그 예수가 나에게 나의 인생의 길을 시온의 대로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형식적인 신앙, 형식적인 예배 아무 소용없습니다. 주님 만나고 돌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옷을 찢는 행위는 보여주기 위한 신앙입니다. 나 믿음 좋아. 내가 이렇게 헌신하는 거 보지? 보이지? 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김 집사가 저렇게 하네. 내가 전도했는데, 내가 그런데 내가 권사인데 집사보다 나아야지. 이런 식의 신앙. 여러분, 그런 신앙 아닙니다. 보여주기 위한 신앙, 드러내기 위한 행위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가 아닌 사람 앞에서 신앙생활하는 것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람 앞에서 왜 신앙생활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해야지. 아멘. 요엘서 2장 13절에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옷 찢지 말고 마음 찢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레바브를 이야기하는데, 레바브는 가장 내부에 있는 기관, 가장 가장 내부에 있는 기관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심령이라고 하고 속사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속사람이 사실 우리의 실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실체, 다시 말해서 우리 마음을 찢는 자는 우리 실체를 찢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주님께서는 지은 죄로 인하여 마음이 상한 자를 하나님은 기다리신다고 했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 다시 말해서 마음이 찢어진 자를 하나님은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척하지 말고 진실로 하나님 앞에 임할 수 있게, 나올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음이 상한 자, 마음이 찢어진 자는 어떤 사람을 이야기합니까? 지은 죄를 생각하고 눈물을 흘리는 자입니다. 여러분, 지은 죄 때문에 눈물 흘리고, 지은 죄 때문에 탄식하고, 지은 죄 때문에 통분히 여기는 그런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다해 전심으로 예배하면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천국 복음을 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질병에서도 치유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인생의 고난이 떠나갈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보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15절, 요엘서 2장 15절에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두 번째인데 하나님께 돌아가기 위해서 두 번째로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첫 번째 말씀드린 마음을 찢는 것은 개인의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가는 방법이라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는 것은 공동체의 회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개인만 회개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공동체가 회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의 교회가 사회로부터 별로 인정받지 못하죠. 이유는 뭘까요? 믿는 구성원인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의를 세우지 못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고 그리고 세상에 빛이 되지 못하고 소금이 되지 못하고 이기적이고 그리고 탐욕적인 그런 모습을 교회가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소망교회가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에서 돌아서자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교회는 빛가온교회 서길원 목사님 말씀하신 것은 교회는 갈릴리 DNA가 있어요. 갈릴리 DNA가 뭐냐면 교회는 이렇게 내몰린 자, 병든 자, 가난한 자, 쫓긴 자, 이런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갈릴리였어요. 근데 주님이 바로 그곳에 가셨어요. 그곳에 가서 주님이. 그래서 교회 DNA 안에는 그런 것이 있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주님이 필요해서 온 사람들입니다. 아멘. 여기 기분 좋아서 너무너무 행복해서 뛸 듯이 기뻐서 교회 오는 사람 몇이나 됩니까? 우리 다 울면서 옵니다. 우리 가슴 아파서 옵니다. 우리 풀리지 않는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한숨 쉬면서 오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런 교회가 마땅한 교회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우리 교회에 가난한 이들이 오는 것 기쁨, 아, 교회가 살아, 우리 교회가 조금 회복되나 보다. 우리 교회가 진정으로 살아나고 있나 보다. 우리 교회 문턱이 낮아지고 있나 보다. 누구나 올 수 있는 교회가 되나 보다. 기쁘죠. 여러분이 진정으로 기쁨이 여러분 안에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공동체, 이런 공동체로 빨리 회복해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왜냐하면 우리는 금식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지은 죄 때문에, 풀리지 않는 인생의 문제 때문에, 질고 때문에. 여러분, 자녀의 문제 얼마나 심각합니까?
주님을 떠난 자녀들, 세상 죄악에 빠져있는 자녀들, 우리의 질병의 문제, 육체의 문제 얼마나 심각합니까? 희망이 없는 그런 육체를 가지고 있는 우리들 자신 얼마나 심각합니까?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금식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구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한다면 나팔 소리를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에게 나팔이 울려 퍼지면, 백성들에게 울려 퍼지면 그들은 일상을 멈추고 하나님의 뜻에 귀를 기울여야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성회 소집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민수기 10장에 보면 나팔 규정이 있습니다. 나팔 소리 규정, 나팔 신호 규정이 있는데 민수기 10장 2절에 보면 은나팔 둘을 만들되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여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그랬어요. 은나팔, 은은 정결함을, 정결과 성결을 상징합니다. 은은 깨끗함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두들겨서 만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결은요, 성결은 그냥 그냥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연단시키고 쳐서 복종시키고 주님의 모양으로 빚지 않으면 절대로 나팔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나팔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은나팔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을 둘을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라는 것입니다. 그런 소리가 날 때 사람들은 귀를 기울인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소리, 성결의 소리가 나올 때 백성들은 그 소리에 귀를 기울입니다. 민수기 8장 10장 8절에 보니까 그 나팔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니라. 아멘. 하나님의 종들이 맡은 사명은 무엇입니까? 주일 낮 예배로 모이십시오. 주일 저녁 예배로 모이십시오. 수요 예배로 모이십시오. 여러분 속회로 모이십시오. 특별 새벽 기도회로 모이십시오. 이렇게 주님께 모이라는 나팔을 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나팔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이 나팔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아서 무리해서 이탈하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이 나팔 소리를 불 때에 빨리 짐을 싸서 구름 기둥 쫓아서 불 기둥 쫓아 움직여야 되는데 이러지 않고 여러분 그곳에 그냥 가만히 있다면 여러분은 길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을 부르시는 목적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회개와 예배를 통해서 거룩한 백성으로 회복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신 목적입니다. 나팔을 부는 목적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요엘서 2장 16절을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이와 젖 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신방에서 나오게 하고. 아멘. 장로들, 어린이들, 젖 먹는 자, 신랑과 신부 다 나오라고 했습니다. 공동체 회개는 예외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나와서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요나서에서 니느웨 성의 회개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 요나 선지자가 니느웨 성을 다니면서 사흘길인데 하루만 갔습니다. 하루길만 갔어요. 하루만 외쳤습니다. 3일 내내 외쳐야 되는데 요나가 하루만 외쳤어. 40일이 지나면 니느웨 성이 무너질 것이다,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이 얘기를 들은 니느웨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서 회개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왕과 그 대신들이 조서를 내렸는데 사람이든 짐승이든 아무것도 먹지 말고 마시지 말고 다 굵은 베옷을 입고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니느웨 성에 내리기로 했던 그 재앙을, 심판을 내렸을까요? 안 내렸을까요? 네, 눈 감고 계신 분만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안 내렸어. 주님께서 돌이키셨습니다. 여러분, 공동체 회개는 이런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회개하자는 겁니다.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회개해야 될 이유, 교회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회개해야 될 이유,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24장에 보면 장가들면 1년 동안 무조건 휴가입니다. 전쟁이 나도 징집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그런데 공동체가 회개할 때 오늘 요엘 선지자는 신랑도 신부도 신방에서 다 나오라고 했습니다. 회개는 영적 전쟁인데 얼마나 절실하고 절박했으면 신랑도 신부도 그 신방에서 나오게 했는가? 어린이도, 젖먹는 어린이도 애기도 다 나와서 금식하고 회개하라고 했을까? 그러니 여러분, 이 회개가 여러분도 살리고 교회도 살리고 나라도 민족도 열방도 살리는 그런 능력 있는 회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7절에 보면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해야 했다. 왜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어야만 했을까입니다. 왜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제사장들은 왜 울어야 했는가입니다. 솔로몬 이후에 제사장들은 제사를 준비하고 직무를 수행하는 공간인 낭실과 그리고 제사를 드리는 제단 사이에, 그 낭실과 제단 사이에 우상들이 세워지고 그리고 우상 숭배가 이루어진 장소가 바로 낭실과 제단 사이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제사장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회개의 눈물을 흘리라고 주님께서 꼭 집어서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은 교회와 여러분의 생활의 자리 그 사이에서 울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 드릴 때는 믿음이 좀 있는 것 같았는데 저 문을 벗어나서 세상으로 나가면 똑같이 살아간다. 똑같이 살아간다. 믿음으로 살지 않고 욕심으로 살아가고, 사랑으로 살지 않고 미움으로 살고, 여겨줌으로 살지 않고 판단으로 살고, 정죄로 살고, 그것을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 소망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회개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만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가 만날 하나님은 요엘서 2장 13절에 있는 것처럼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다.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돌이켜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여겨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었던 제사장들과 같이 여러분도 믿음과 여러분의 현실의 자리 그 사이에 서서 다시 한번 믿음으로 살아보겠노라고 하는 결단과 각오의 눈물 회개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제 모이라고 나팔 불었습니다. 사순절 전교인 특별 새벽기도회, 사순절 전교인 특별 새벽기도회. 제가 방점을 어디에 뒀죠? 전교인. 전교인 특별 새벽기도회. 한 사람도 빼놓지 말고 애들도 다 나오시기 바랍니다. 젖 먹는 애도 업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다 나와서 회개해서 여러분 인생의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